안녕하십니까, 천안툴레 공식 대리점 랙앤로드입니다. 네, 오늘은 구구삼 아웃웨이 플랫폼 아, 제품 설치 방법에 대해서 네, 소개해 볼까 하는데요. 어, 지금 여기 이렇게 아웃웨이 플랫폼이 대기하고 있고요. 이 제품을 만약에 혼자 직접 달았을 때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되는지 지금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제 순서가 뭐냐면은 이게 아마 받으시면 반으로 접혀 있을 거예요. 기능을, 기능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 레바를 이제 제끼시면, 제끼시면 이 몸체가, 받침대가 이렇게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네, 처음에는 아마 이렇게 돼 있을 건데 이거를 풀러서 위로 좀 올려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더 쉽게 할 수 있고, 한쪽을, 한쪽을 좀 고정을 시켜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을 이제 트렁크를 걸으셔야 되는데 이 바닥에 레바, 이 레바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풀어주시고 얘가 이제 빠지거든요. 네, 얘는 그대로 두시면 되고 얘도 풀어주시고 이 몸체를 잡은 다음에 이게 그리고 움직여요. 이렇게. 예, 각도가 움직이기 때문에 트렁크 각도에 맞춰서 고정을 해 놓으시면 돼요. 볼게요. 지금 이렇게 트렁크 각도를 조절을 해 놓으시고 쭉 올려줍니다. 올려주면 이 받침대가 이 유리 끝선에 맞추면 돼요. 끝선에 맞추면 되는데 지금 이 보시면은 여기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 돌리는 부분 있죠? 이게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이 지금 받침대 각도가 앞 뒤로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이 유리 각도에 맞춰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지금 보세요. 지금 움직이죠? 이 또 반대로 돌리면 네, 세워지고요. 이런 식으로 딱 맞춰서 유리 각도에 맞춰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거는 한 번만 고정해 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내 차량에는 건드릴 필요가 없어요. 한 번만 고정해 주시면 되고, 이거를 쭉 당겨서 고리에 겁니다. 네. 그리고 얘를 돌리시면 되는데 지금은 돌리실 필요 없어요. 뭐 제가 지금 고정을 해 놓으시면 한쪽만 돌리면 더 저쪽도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우선은 돌려 놔 볼게요. 아마 이거는 꽤 돌리셔야 돼요. 이게 계속 돌리시다 보면 예, 딱 걸리는 느낌이 나요. 걸리는 느낌이 나는데 여기서 대충 걸어 놓으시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쭉 걸어서, 네, 너무 잘 걸려요. 그러니까 이쪽 부분이 이렇게 쇳덩어리여야 돼요. 플라스틱이나 이런 거는 다른 브라켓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활용을 하셔야 되고 쇳덩어리여야 됩니다. 아래 부분도 마찬가지로 쇳덩어리여야 돼요. 또 이렇게 돌려요. 지금 보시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플러스 쪽으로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꼭 끝단에 맞춰서 돌려주시면, 와이퍼 라인에 예, 돌리면은 이제 힘을 딱 받은 상태에서 양쪽으로 이렇게 돌리시면은요, 마지막에 이런 소리가 나요. 네, 여기까지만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쪽도 지금 계속 돌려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그리고 마지막에 얘를 딸깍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딸깍. 그러면 아랫부분이 지금 이렇게 걸려요. 네. 이쪽도 지금 고무로 패킹이 되어 있어서 좀 흠집을 최소화시켜주는 장치입니다. 근데 설치는 끝났어요. 네. 설치는 끝났고, 여기에 또 보시면은 키가 있어 가지고요. 키를 잠가 놓으시면 얘 또 헛돕니다. 네. 캐리어를 절대 도난해 갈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나서 지금 이거 각도 조절을 하셔야 돼요. 각도 조절을 하셔야 되는데 얘가 원래는 십오 도 정도 기울여야 되는데 한 요 정도, 지금 어디까지 하셔야 되는지 모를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예, 경계선이 있거든요. 이렇게 예, 표시가 돼 있어요. 점으로. 이 라인마다 걸리는 거니까 각도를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십 도, 십오 도 정도가 좋은데 이 차는 여기까지, 여기서 고정을 해볼게요. 딱. 그리고 또 이거를 고정하시는데 얘는 또 레바가 있죠. 이 레바는 이거를 조여주는 레바인데 이게 너무 흔들, 흔들흔들 거리면 다시 풀렀다가 얘로 조, 조절 좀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더 조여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더 꽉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설치는 이렇게 끝났습니다. 설치는 끝났고 해체는 설치의 역순이겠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제공되는 설명서가 있거든요. 설명서 한번 더 보시면 어 제가 설명한 것보다 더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예, 잘 설치해 보시길 바랍니다. 뭐 이 밖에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전화 주시면 설명해 드리니까요. 네, 부담 없이 연락 주십시오. 저희한테 구매하신 분들은 또 오 년간 무상 에이에스가 가능하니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 구구삼 아웃웨이 플랫폼 설치 방법에 대해 소개해 봤습니다. 다음 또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